드디어 이제 뭡니까? 부동산 투자회사. 이거 여기서 무슨 금융? 지분금융. 잠깐 봐요. 지금 이거나 이거나 다 지분금융이죠. 투자자를 유치하는 겁니다. 근데 부동산 투자회사는 좀 다른 특징이 있는데, 투자자를 유치할 때 그 투자자에게 당신은 우리 회사의 주인입니다 라고 주식을 줘요. 지분권을 표창하는 주식을. 그럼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뭘 받아요? 배당활성. 이거 다 배당받는 거예요. 원금과 이자를 받는 게 아니에요. 지분금융은 원금과 이자를 받는 게 아니라 실적에 따른 배당을 받는데 구체적으로 주식 같은 걸 발행한다는 겁니다. 발행한다. 자, 그래서 부동산 투자회사가 사실은 영어로 Real Estate Investment Trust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한 15년, 16년 전에는 리츠를 우리나라가 이제 법률 구조가 완전 좀 안 돼 있는 상황이어서 한 20년 정도 되겠네요. 부동산 투자 신탁이라고 소개를 했어요. 근데 우리나라가 부동산 투자 회사법을 만들었어요, 이제. 그래서 법 체계가 완성되면서 이제는 리츠를 부동산 투자 회사로 부릅니다. 그래서 아직도 옛날 책 보면 부동산 투자 신탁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것은 부동산 투자 회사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부동산 투자 회사가 왜 필요할까? 저가 말이죠. 1억을 가지고 있는데 부동산에 투자하고 싶어요. 그런데 말이죠. 1억 가지고는 부동산 투자하기 너무 작은 금액이에요. 자, 이번에 매물이 하나 100억짜리 나왔는데 저게 투자하고 싶어요. 왜? 원금 손실 가능성도 적고 수익성도 높고 그러니까. 그래서 난 그걸 투자하고 싶어서 가가지고 그럽니다. 자, 1억 투자하겠습니다. 100억짜리 빌딩인데. 그럼 뭐라 그래요? 콩나물 아니거든 그런단 말이에요. 1억 가지고 뭐 어떡하겠냐고. 우리 분할 등기 그런 거 없어. 아, 저리 가, 귀찮아. 그러면 저게 너무 욕심나. 그럼 이런 경우는 얼마나 다행이에요? 나와 같은 생각을 한 사람이 99명이 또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다 1억을 들고 이렇게? 그럼 그분들 100명이 딱 모이면 얼마 만들 수 있어요? 100억. 4. 자, 그러면 이제 잡아요. 장점을 누릴 수가 있어요. 원금 손실 가능성 적어요. 임대 수익이 높은 편이야. 아, 대박이네. 단점 하나가 있어. 낮은 환금성, 유동성 위험. 부동산 투자의 최대의 단점이 뭐라고요? 유동성 위험. 응? 그런데 말이죠. 이걸 한 큐에 해결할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하냐면 지금 이런 투자자를 유치하는 회사가 있는데 그게 부동산 투자 회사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다 1억을 다 받게 되면 주식을 다 나눠주는 거야. 그럼 다 주주가 됐죠? 그리고 그 받은 돈으로 부동산 등에 투자를 해서 그 빌딩을 매입하는 거죠. 그 얻은 수익을 나중에 배당을 해줍니다. 그러면 일반 회사와 뭐가 다릅니까? 라고 질문할 건데 달라요. 자, 부동산 투자 회사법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해당 연도에 이익배당 한도의 90% 이상을 배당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결정적 차이야. 자, 일반 시중회사 같은 경우는 배당을 100% 해야, 90% 이상 해야 안 해요? 안 해. 끝 해봐야 뭐 40%, 많이 하면 50% 그래요. 이렇게 해주는 회사가 별로 없어요. 하고 물어봅니다. 아니, 주주총회하고 나는 뭐 주식 몇 개 안 가지고 있지만 배당 좀 많이 했으면 좋겠는데요. 안 해줍니다. 그럼 뭐라고 하냐면 배당 다 안 하고 남은 돈 그래서 이익준비금으로 적립해서 재투자하겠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래. 회사를 더욱더 키워서 나중에 많이 드릴게요. 그래요. 나는 죽어가고 있는데 언제까지 키울 거냐고. 회사만 크지 나는 안 커. 짜증 나 안 나? 가래 끓어버리지. 그래서 부동산 투자회사는 그게 아니야. 자, 부동산 투자회사법이 뭐라 했다고 해당 연도에 90% 이상을 이익배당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90% 이상을. 그러니까 얼마나 좋게요. 아까 단점이 하나 있었죠? 낮은 환금성. 여러분, 부동산 내가 100억짜리를 가지고 있다. 100명이 같이 소유했다 할지라도 이걸 매각하려면 쉽게 팔려 안 팔려? 그러나 나는 팔고 싶다? 주식 팔면 됩니다. 유동성이 해결됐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공유 막 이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 민법 봐봐요. 그거 처분하는 건 복잡해. 예? 뭐 그런 거 필요가 없어. 공유, 합유, 뭐 총유 막 이런 게 배운 적 있죠? 그러니까 저는 민법선생이 아니니까 그만하고요. <laughs> 자, 그래서 이것은 유동성 문제도 해결하는 아주 좋은 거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부동산 투자회사 주식이 일반인도 많이 가지고 활성화됐으면 좋겠어요. 왜? 다수의 소액 투자자들이 부동산에 투자해서 마치 직접 투자한 것 같은 혜택을 입을 수 있지 않습니까? 맞죠? 그러니까 이게 잘 됐으면 좋겠는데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법률이 자주 개정됩니다. 그리고 최근 몇 년 전까지 개정이 계속되었다가 이제 정착이 됐어요. 그리고 중요한 사실 하나는 우리는 수험생이니까 개정된 사항이 아직까지도 충분히 출제가 안 됐다는 거예요. 최종 개정 사항이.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여전히 지금 출제가 안 된 게 많다. 아까 프로젝트 파이낸스 출제가 많이 됐어요. 근데 부동산 투자회사법 거의 매년 개정이 되었었는데 최근 지금 한 4, 5년 개정이 안 되고 지금 정착이 됐어요. 근데 그때 개정됐던 게 아직도 출제가 덜 된 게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걸 철저히 좀 기억을 좀 해야 합니다. 제가 기억해달라 그런 거 하시면 돼요. 요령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130페이지 보시면 부동산 회사의 구조 그림 보이십니까? 자, 전체를 이해할 수 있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투자자가 자금을 대자 주식을 주네요. 그 밑에 보니까 금전 현물 배당으로 돼 있나요? 별표칩니다. 그리고 90% 이상만 기억하십시다. 50은 지워버리세요. 뭐 경과개정이니까 50은 그냥 지워버려. 그까지는 안 내. 자, 90% 이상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 금전배당, 현물배당이 뭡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이 삼성전자 주식을 가지고 있다. 배당 받을 때 금전배당이 원칙이에요. 현금, 현금. 돈을 주는 게 원칙이에요. 통장에 입금시켜준다고. 그럼 현물배당 뭐냐면 이번 삼성전자 배당을 받았는데 냉장고를 줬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현물 배당이야. 그럼 냉장고 들고 와서 또 팔아야 되잖아. 그래서 배당은 기본적으로 금전 배당이 원칙이다. 현물 배당이 아니고. 그런데 우리는 이게 뭐예요, 이거? 현물 배당이 가능하다고 했죠? 자, 잘 보겠습니다. 개정할 때 예전에는 해당 연도 이익배당 한도의 90% 이상을 금전 배당해야 한다라고 법조문이 되었다가 금전이란 두 글자를 지웁니다. 개정하면서. 그러면 뭐예요? 현물 배당도 가능하도록. 왜 그랬을까요? 부동산은 쉽게 매각이 안 되죠. 일반 회사와 달리. 그런데 법률로는 90% 이상을 배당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거 배당하려면 현금이 확보돼야 되는데 안 되면 현물에 대한 지분권이라도 배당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출구를 만들어야지. 90% 그 배당 못했다고 제재를 가할 수는 없는 거지. 그래서 개정되면서 금전과 현물 배당이 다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시험 지문이 이렇게 나오면 틀립니다. 해당 연도 이익배당 한도의 90% 이상을 금전 배당하여야 한다 그러면 X야. 해당 연도 이익배당 한도의 90%를 배당하여야 한다 그러면 O예요. 해당 연도 90% 이상을 금전 또는 현물 배당하여야 한다 그러면 O입니다. 배당은 둘 중에 하나니까. 오케이? 네, 지금 이해했어요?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투자회사가 상장 등록을 해야 되는데 주식회사로서 그 유형이 세 가지가 나와 있다는 걸 알습니다. 자기 위탁, 기업 구조조정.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이들이 오른쪽에 투자 운용을 하는데 부동산 등에 관련된 게 다 투자가 되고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거기서 보면 다섯 번째 줄 보면 뭐가 나와 있어요? 금융기관 H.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부동산 투자해라니까 무슨 금융기관에 돈을 맡겨놔. 여러분, 유휴자금이 모두 부동산으로 다 바꾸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럼 그대로 은행에 넣어놓지 않고 회사 금고에 넣어놓으면 이자만큼 손해잖아요. 그런 자금이 있다면 금융기관 예치도 가능하다. 자, 왜 그러냐면 여러분이 이제 이걸 함정을 파면 잘 빠지거든요. 부동산 투자회사는 부동산 등에 투자하여야 하는 것이지 금융기관을 예치해서는 안 된다. 그럼 틀려요? 예치하는 경우도 있다? <laughs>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런 게 이제 함정 쓸 수 있는 걸 미리 가지를 좀 쳐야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뭐 기타 기타 뭐 투자하는 게 좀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나라 부동산 투자회사 유형을 좀 볼 건데요. 제일 하단에 밑에 셋째 줄 우리나라 부동산 투자회사 나와 있을 거예요. 찾으셨어요? 네, 거기 보시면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위탁관리 부동산 투자회사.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기업 구조조정 부동산 투자회사. 먼저 첫 번째, 요 자기관리 요것은 실체회사입니다.
실체회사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출자된 자금이 있으면 그 자금으로 직접 자기가 부동산에 투자해서 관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위탁관리 부동산 투자회사는 출자된 자금을 자기가 부동산에 직접 투자해서 관리를 하는 게 아니라 자산관리회사에게 위탁한 겁니다. 자산을 관리할 수 있는 요건이 정해져 있습니다만 그 회사에게 위탁하는 거예요. 이게 위탁관리, 이것은 자산관리회사 Asset Management Company에서 AMC에다가 위탁하면 돼. 위탁. 위탁. 그러니까 이제 위탁관리 부동산 투자회사는 명목회사가 되는 거죠. 그렇죠? 실체가 있다 없다? 없다. 페이퍼 컴퍼니다. 그 다음에 기업 구조조정 부동산 투자회사는 딱 제목에서 알다시피 구조조정 대상 기업을 지원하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여러분, 기업들이 구조조정 대상이 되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매각하려고 할 때 낮은 환금성 때문에 손실이 클 수가 있어요. 그러면 구조조정이 도움이 안 돼, 이게. 그래서 제값 받고 적절하게 구조조정할 수 있도록 이것을 매입해서 관리해주는 회사가 기업 구조조정 부동산 투자회사인데 얘도 말이죠. 위탁합니다. 누구에게? 자산관리회사에게. 이것도 뭐예요? 명목회사가 되는 겁니다. 자, 주의할 게 있습니다. 지금 이건 실체회사이기 때문에 상근 임직원 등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나 여기는 상근 임직원이나 지점 등을 운영하지 않습니다. 이따가 할 거예요. 그건 적지 마요. 이따 있어. 또 적으려고 그랬어? 요약집은 적지 말라니까. 다 있어요. 이따가 보여드릴게. 네, 그래서 이것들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형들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세 가지. 부동산투자회사가. 그래서 이따가 저 구분해서 좀 정리를 좀 해야 되고요. 자, 이제는 출제가 되면 우리가 꼭 득점해야 될 게 있는데, 부동산투자회사법 전체를 우리가 다 기억할 수는 없지만 반드시 알아야 될 것들이 있어요. 그것을 제가 오른쪽에 그림으로 만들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걸로 먼저 설명해드리고 그 다음에 표를 정리해서 한 두 가지 정도 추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림 한번 봐보도록 합니다. 먼저 말입니다. 우리가 부동산 투자회사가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는데 설립자본금을 너무 높게 측정하면 회사 만들기 부담되겠죠. 그래서 회사를 설립하기 좀 용이하도록 좀 완화했어요. 예전에 상당히 높았는데, 그래서 설립자본금 이렇게 해가지고요. 설립자본금, 자, 자기관리하고 위탁관리, 기업구조조정 이렇게 보면 여기는 5억 이상, 여기는 3억 이상. 여기 뭐 수도권의 아파트 한 채만 하더라도 뭐 10억이 넘는데 말이죠. 이렇게 해서 회사를 설립하도록 하는데, 자, 주의할 게 있습니다. 현물 출자와 금전 출자라는 게 있습니다. 내가 돈을 대고 주식을 받고 싶을 때 금전으로 출자하는 경우도 있고요. 내가 가지고도 부동산을 출자할 수도 있고 그래요. 근데 처음에는 현물 출자 받지 않습니다.
시험을 출제 안 돼요. 왜냐하면 회사를 운영하려면 현금이 있어야 한다니까요. 토지 받고 건물 받고 있으면 볼펜 한 자루도 못 산다니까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발기설립을 합니다. 발기설립. 회사 설립 방법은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이해될 수 있어요. 원칙이 모집 설립입니다. 주식회사 같은 경우 원칙이 모집 설립이에요. 그러니까 널리 투자자를 모집해서 자금을 조달해서 회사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복잡합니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러니까 소수의 발기인들이 모여서 회사를 만드는 것을 발기설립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발기설립하도록 돼 있는데 따라서 봐봐요. 외부의 일반인에게 주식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준다 안 준다? 안 준다. 일반인 청약 제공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공모주 청약이란 말 들어봤어요? 일반 청약 제공하지 않습니다. 안 해요. 그러니까 회사를 빨리 만들으란 말이에요. 빨리. 자, 이렇게 만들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른 건 몰라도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 있죠? 자기관리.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는 조금 엄격해요. 우리 그 법 중에 상법이라고 있습니다. 상법상 회사 설립은 거기 상법에서 정한 요건을 갖추면요, 얼마든지 설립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등기하면 돼요. 그게 설립 등기야. 그러니까 회사를 먼저 설립해서 등기를 한 다음에 설립 보고서를 작성 제출하도록 했어요. 국토교통장관에게. 10일 이내에. 10일 이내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다 외워야 되는데 이따 해드릴 테니까 기다려봐요. 주의할 것은 설립 등기한 다음에 영업인가 신청합니다. 다시 한번, 회사는 누구든지 만들 수 있다. 근데 그 회사가 부동산 투자회사법에 적합한 회사인지 그것을 신청하는 게 영업인가 신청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회사를 만들 때 자기가 마음대로 회사 만들 수 있어요. 근데 부동산 투자회사 요건을 막 갖추기 위해서는 6개월 이내에, 설립등기 6개월 이내에 영업인가 신청을 하도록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좀 조심해야 될 게, 등기하고 나도 인가 신청입니다. 인가 받은 다음에 회사 설립 등기하는 게 아니에요. 회사를 먼저 만들어요. 상법에 따라 회사를 만들어. 그래서 우리 부동산 투자회사법이 언급이 없으면 상법을 따라갑니다. 민법이 아니고 회사니까. 민법이 아니고 상법이 따라갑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설립보고서 작성 제출한 다음에 3개월이 경과하잖아요.
그런가 하면 현황 보고서를 작성 제출하도록 되어 있어요. 현황 보고서 작성 제출. 지금 이렇게 막 적고 있으니까 공법 시간 같죠? 갑자기 짜증이 밀려오기 시작하죠? 에? 공법이 얼마나, 체계도 아주 그냥, 체계도 잡히지도 않는 체계도야, 그냥. 에? 체계도 보면 체계가 잡혀야 되는데, 막 그냥 너무 그냥 힘들어. 그죠? 그래서 여기 먼저 이거 가지를 먼저 치겠습니다. 설립할 때 립자 있죠? 찾았어요? 그걸 이렇게 하세요. 설 10 보고서 이렇게 합니다. 10일 이내. 자, 설립 등기한 다음에 며칠 이내에? 10일 이내에 설십 보고서라고 기억하세요. 출제됐습니다. 이게 출제됐다니까? 개정된 이후에. 4년 전인가 5년 전에. 그 다음에 이 현황 보고서. 현황 보고서 현자 잘 봐요. 위쪽에다 적어요. 이렇게. 이렇게 적어요. 이렇게. 빨리 적어요. 현자. 3개월 후. 3개월 전이다. 3개월 후다. 3개월 후야. 전이 아니야. 에? 3개월 후입니다. 이게 짜증나 이게. 예, 장난칠 수 있어요. 예전에 초창기 이걸 3개월 전이라 했다가 의도하고 달라가지고 후로 바꾼 적이 있어요. 법 규정을. 법제처에서도 실수한 적이 있습니다. 예, 3개월 후입니다. 3개월 후에요. 뭐 그건 말 필요 없고. 그래서 이게 자기관리 부동산에서는 이런 요건까지도 요구하고 있더라. 자, 이렇게 해서 이거 가지치고요. 예? 예. 자, 설립자본금 이렇게 되면 이제 영업인가 받았을 거 아니에요? 영업인가 후, 인가나 등록 후 6개월이 경과하면 이제는 최저자본금을 달성해야 합니다. 처음에 회사 설립할 때는 일단 회사 만들어라. 여기 혜택 6에서 저렇게 한 거지? 아니 말이야. 수도권에 뭐 아파트 한 채 말이 20억이 넘는데 무슨 자본 저렇게 하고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자기관리 부동산에서는 70억 이상, 그 다음에 위탁관리나 지역거주지역은 50억 이상, 이렇게 하도록. 자, 이거 먼저 기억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회사에서 회식하면 우리 회사 직원들이 모두 다 식성이 동일하진 않다고요. 그러니까 뭐 육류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해산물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꼭 시키셔서는 안 되는 메뉴가 뭐냐면 오삼 불고기. 오삼 실엉. 야, 동그라미 붙었잖아? 그러니까 엉 해야 돼. 야, 동그라미 붙었으니까 엉.
53 실행. 알았습니까? 아니, 나보고 어쩌라고. 공법보다 그래도 외우기 쉽잖아, 이게. 53 실행. 이거 가장 중요합니다. 출제가 해서 가장 높은 걸 방금 했어요. 자, 설립자본금 53, 최저자본금 뭐? 실행. 잊지 마세요. 반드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그 다음에 이제 봐봐요. 이때는 이제 현물 출자가 이제는 가능해져요. 자, 현물 출자. 자, 현물 출자가 가능한데 주의할 게, 잘 봐요. 일단은 영업인가나 등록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에다가 플러스 최저 자본금을 달성해야 돼. 그래야 현물 출자가 가능합니다. 자, 현물 출자를 하려면 어떻게 한다고요? 영업인가 등록은 끝나야 되고 당연히 최저 자본금도 달성을 해야 한다. 얼마? 70억, 50억. 현금 70억, 50억 정도는 있어야 한다니까. 회사가 뭐 그래야 부동산 투자 회사지. 그래서 이 두 가지 요건을 충족하게 되면 현물 출자를 하게 되는데, 자, 적지 말고 봐요. 거기 그림에도 있겠지만 동그라미 한번 쳐봐요. 자, 부동산 현물 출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상권, 임차권 등의 부동산 사용에 관한 권리, 신탁이 종료된 신탁 소유권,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대토 보상권, 현물 출자 가능한 거 5가지죠? 여러분, 전에는 D 두 가지가 없었어요. 그 다음에 오지선다를 낼 수 없었다고. 근데 이제는 나올 차례가 됐어요. 이제 다음 중 부동산 회사의 현물출자 대상으로 할 수 없는 것은 나온다고. 한 장 넘겨봐요. 표 가운데쯤 보면 제가 그림 하나 그려놨을 거예요. 보이세요? 부사 신전상 현물출자. 지금 그 어떤 남자가 신전 앞에 상 위에다가 사과를 받치고 있죠? 사과 이름이 부사야. 알았어요? 부사는 현금이요, 현물이요? 사과가 현물이지. 현물출자 가능한 거 부사 신전상? 근데 부가 뭔지를 몰라. <laughs> 사가 뭔데? 그렇지. 신이 뭔데? 저는 이전 등기죠. 상은 대토보상권. 이렇게 따라서 합니다. 부사 신전상. 이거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이거 꼭 기억해야 돼요. 현물출자 대상. 이게 안 나왔다는 게 신기해. 지금 오지선다다 보니까 이 중에서 하나 빼고 다른 걸 집어넣겠죠? 예? 뭐 주택상환사채, 예? MBS 뭐 이런 넣거나, 예? 주식 이런다든가. 이러면 안 돼요. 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해당 연도에 이익배당원도 90% 이상 금전배당, 현물배당 다 된다.
그러니까 90% 이상 배당 그럼 맞아요. 금전 또는 현물 배당 다 가능하다. 예전에는 금전 배당만 가능했었단 말이죠. 그 다음에 1인 소유한도. 주식 총수의 50% 초과 금지. 50% 초과 금지. 50%가 초과되면 어떻게 될까요? 1인 회사가 돼버려요. 회사 지분을 50% 초과해서 가지게 되면 다수결의 논리에 따르기 때문에 그 사람 회사가 돼버린다니까. 근데 우리 부동산 투자에서 목적이 뭐예요? 다수의, 그렇죠? 소액 투자자를 부동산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건 안 되지. 그래서 50% 초과 금지. 이해되셨어요? 그 다음에 일반인 청약 제공, 공모. 여러분 공모가 뭐 영어로 public offering이라고 그러는데 공모하고 사모가 있어요. 사모는 좀 개인적 그런 이야기야. 근데 공모가 더 엄격해요. 왜냐하면 널리 투자자를 모집하기 때문에. 그래서 공모 청약 제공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인 청약 제공해야 하는데 일반인 청약 제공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건 30% 이상, 주식 총수의 30% 이상을 제공하되 중요한 게 있어요. 동그라미 쳐요. 2년 이내에. 몇 년 이내에? 2년. 여기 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이 규정이 없었어요. 2년 이내가. 그러다 보니까 야, 일반인에게 30% 이상 그 청약 적용해. 일반인들도 주식 가질 수 있게 이렇게 했는데 내 대답만 하지 안 하는 거요. 야, 인가 후, 어? 인가나 등록 후 2년 이내에. 예전에 1년 6개월이었어요. 처음에. 그때 또 개정이 한번 됐습니다. 몇 년 이내에? 2년 이내에 무조건 일반인도 주식 살 수 있는 기회를 줘. 이렇게 했다. 그 다음에 이제 자산구성. 자산구성 매 분기 말 현재. 매 분기 그러면 분기가 몇 개월이에요? 3개월이죠? 3개월 단위로. 자, 부동산 관련 유가증권이나 현금을 하게 되면 80% 이상. 원래 법 규정이 요것부터 먼저 나와 있습니다만. 그 다음에 부동산 자체로는 몇 퍼센트 이상? 70% 이상 이렇게 해놨어요. 이상. 그러니까 대부분 부동산을 보유해라 이 말이에요. 자산 구성이. 그리고 현금이나 유가증권이 있다면 그것은 10% 이상. 응? 가능하다. 그러니까 요것보다는 여기도 중요하지 사실은. 근데 요 규정은 말이죠. 주의할 게 아까 우리 기업 구조조정 부동산 투자회사 있죠. 이 회사는 처음부터 설립 시부터 서류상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기업 구조조정은 적용 배제 대신 구조조정 부동산을 70% 이상.
부동산 70% 이상. 대신 왜? 구조조정 대상을 기업들의 부동산을 매입하는 게 이 회사니까 이렇게 돼 있다. 자, 여기까지 좀 됐고, 이제 부사 신전상 꼭 외우시고요. 이거 상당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제가 지금 여기 봐요. 요거 있죠, 요거. 요걸 좀 기억을 해야 합니다. 자, 이번에 회사 회식인데, 그 회식, 그, 뭡니까? 회식을 진행하는 회사 사원이 들어가서, 아주머니, 오삼 불고기는 안 돼요. 그랬단 말이에요. 오삼 실홍 그랬어요. 근데 오삼 불고기 주세요. 이렇게 들은 거야. 큰일 났네, 이제. 그러니까 오삼 불고기 들고 왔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딱 쳐다보고 이 직원이 뭐라 그래요? 오삼? 응? 봐봐, 응 들어가잖아. 오삼, 응? 2년? 남자인지 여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잘 모르고요. 오삼, 2년? 칠판. 바닥이 내 칠판. 그러니까 어때요? 막 쟁반이 굴러다니죠, 막. 봐봐, 동그라미 보이잖아요, 쟁반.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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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다니는 거죠. 제가 할 건 다 했어요. 이 이상 더 해줄 수가 없어요. 가장 중요한 건 53 실험. 오케이? 그리고 몇 년? 2년? 에? <laughs> 2년. 저 뭐 욕한 적 없습니다. 1년이에요, 2년이에요? 2년, 2년. 그렇게 해주시고. 뭐 그러면 뭐 틀릴 게 없을 것 같아요. 자, 표 좀 볼게요, 표. 하단에. 표 봅니다. 하단에 우리나라 부동산에서 주요 내용이 쭉 나열되어 있는데 꼭 보셔야 되고요. 제일 하단에 마지막 칸 있죠? 131페이지. 찾으셨어요? 거기 보면 위탁관리나 기업구조원 명목회사 아닙니까? 그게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밑줄 그어놨어요. 지점을 설치할 수 있다 없다? 본점이 지점 설치할 수 없고 직원을 고용하는 상근 의무를 둘 수 있다 없다? 없다. 별표 쳐요. 그거 좀 자주 등장했고요. 예전부터. 자, 넘겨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칸을 보니까 주식 공모 청약 제공 이렇게 나와 있는데 동그라미 2번에 몇 년 이내? 2년 이내. 2년! 뭐, 꼭 그런 거 따라 하려고 그래. <laughs> 그 다음에 현물 출자 어떻게 돼 있나요? 부사, 신전사. 절대 안 잊어먹을 거야. 그 그림 떠오르면. 예? 제가 이거 그림 그리느라고 고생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거 내려가서 금전, 현물 배당 모두 가능하단 말 적혀 있고요. 주의할 게 차입할 수도 있어요. 가끔 차입할 수 없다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야. 회사는 차입할 수 있어요. 뭐 못한다 그런 규정이 좀 가끔 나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본의 2배를 초과할 수 없는 게 원칙이고 예외가 좀 있긴 합니다. 10배 넘지 않는 범위까지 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합병 조심해. 합병. 자, 이거 좀 봐요. 밑줄 그어요. 흡수합병. 무슨 합병? 흡수합병. 우리가 합병이 두 종류가 있어요. 인수합병과 흡수합병이 있어요. 예? 예. 흡수합병.
그래서 M&A 그러면 흡수와 인수합병을 말합니다. M&A가 M하고 A가 영어 이니셜입니다. 근데 무슨 합병한다? 흡수합병. 특정 회사를 흡수하는 합병 이렇게 하는데 둘이 유사해야 돼. 자기관리는 자기관리끼리, 위탁관리는 위탁관리끼리. 만약에 공모를 했다 그러면 같이 공모가 마감돼야지 서로 합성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협회 설립 가능 여부는 좀 중요하지 않고요. 자, 이렇게 하시고 한 가지만 더 하고 쉬는 시간. 130페이지 그림 잠깐 봐봐요. 130페이지 보면 그림 밑에 자산관리회사 나와 있죠. 자본금 얼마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마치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처럼 요건이 엄격해요. 자, 위탁관리나 기업구조조정이 이들의 자산을 넘겨받아서 자산관리 회사가 관리해준다 그랬죠? 그러니까 자기관리 회사처럼 70억이라니까요. 자본금이. 아까 53 실황 할 때 75억 7, 실황 7. 아따. 그리고 자산운용 전문 인력이 대통령 정한 수인데 지금 현재 법률상 5명입니다. 5명 이상 이렇게 이 정도 하시면 되겠어요.